네, 오늘은 해석학 1의 섹션 5.1의 두 번째 시간인데요. 미분 가능한 함수들의 합, 차, 곱 그리고 합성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설명드릴 내용은 이 두 함수가 같은 점에서 미분 가능하면 두 함수의 합이나 곱, 상수곱 그리고 나눗셈 역시 이 같은 점 P에서 미분 가능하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합성인데요. F가 P에서 differentiable이고 G가 FP에서 differentiable이면 G 합성 F 역시 P에서 differentiable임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내용은 우리가 고등학교 때부터 이미 알고 있었던 내용인데 어쩌면 미적분학 시간에 거의 배운 거나 다름없거든요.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강의 첫 번째 목표는 이 differentiable function의 합, 곱, 몫 역시 differentiable이 된다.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때 미적분학 때 다 공부했던 내용 정리 5.1.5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두 함수 f, g가 있는데요. 같은 인터벌에서 정의되어 있다라고 할게요. 그리고 이 같은 점 P에서 fg가 모두 다 differentiable, 미분 가능하다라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f 더하기 g나 f 곱하기 g나 상수 곱하기 f나 f 나누기 g, 물론 이제 이럴 때는 분모 0이 아니다라는 가정은 이제 반드시 필요하고요. 이 점 P에서 미분 가능하다. 그리고 이제 미분 가능하면 derivative, 그 도함수도 이렇게 계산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다 알고 있는, 제가 설명하지 않아도 다 알고 있는 식이 성립됩니다. 이 중에서 증명을 다 했으면 좋겠는데 거의 뭐 우리 미적분학 시간 했던 것과 똑같기 때문에 이 C번만 좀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이제 두 함수의 곱에 대한 미분은 f'p gp 더하기 fp 곱하기 g'p, 이 내용을 극한을 이용을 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두 함수의 곱 fx 곱하기 gx를 hx라고 하고요. h'을 우리가 계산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hx 빼기 hp를 xp로 이렇게 나눈 다음에 x를 p로 극한을 계산을 해보면 되는 거죠. 그런데 hx는 fx 곱하기 gx고요. hp는 fp 곱하기 gp예요. 그러면 아마 같은 걸 빼고 더하고 하면 될 것 같죠? 그래서 여기에서 하나씩 선택을 해서 fxgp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이걸 빼고 그 다음에 fxgp를 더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앞에 두 항을 보자면 fx와 fx가 이렇게 둘 다 있으니까 fx로 이렇게 묶어주고 gx 빼기 gp 나누기 x 빼기 p 이렇게 되고요. 여기는 뭐가 붙어 있죠? 네, gp가 이렇게 같이 있네요. 그래서 gp로 묶어주고 fx 빼기 fp 나누기 x 빼기 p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쪽 뒤부터 볼게요. 뒤는 상수니까 훨씬 쉽습니다. 이 앞 같은 경우는 이제 극한이 존재할 거예요. 이 limit x가 p로 갈 때 극한을 해주면 우리가 f is differentiable at p라고 가정했기 때문에 이 값은 f'p가 되고요. 이 상수 gp는 이렇게 끝까지 따라와서 f' 곱하기 gp가 되는 걸 알 수 있고요. 이 첫 번째 같은 경우는 fx 곱하기 지금 이거잖아요. fx 곱하기 이거죠. 그런데 이쪽에 이제 극한을 취해 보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함수의 극한은 이렇게 쪼개질 수 있는 조건이 이 둘 다 극한이 존재할 때였어요. 그런데 이 뒷부분 같은 경우는 g'p라는 것은 명확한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이게 fp가 되느냐, 가정이 뭐냐면 f is differentiable at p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differentiable이면 continuous다 증명을 했기 때문에 f is continuous at p라는 성질 때문에 이 값이 fp로 이렇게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제 이 내용을 조금 자세하게 설명했던 이유는 우리가 그 시퀀스를 공부할 때 시퀀스에서도 아마 여러분들이 이러한 공부를 했었죠. AN, BN이 AB로 수렴한다. 이렇게 가서 AB로 수렴한다. 이제 이런 것을 우리가 공부할 때도 이게 비슷한 현상이 생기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나오는 게 뭐냐면 사실은 AN이 이렇게 나오고요. 뒤에 이제 BN 빼기 B 아마 이런 형태가 생겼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요걸 이제 B로 이렇게 수렴을 하고 이 녀석은 우리가 그때는 어떻게 처리를 했냐면 어떤 성질을 정확하게 이용을 했냐면 AN이 만약 수렴이면 어떤 성질을 이용했는지 혹시 기억하나요? 뭐냐면 bounded라는 것을 이용을 했어요. 그래서 되게 재밌죠. 그때도 AN이 converge라고 가정을 했는데 요 성질보다는 bounded 요 성질을 가지고 그때 엡실론 델타를 계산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 상수항이 아닌 부분이 함수 f가 differentiable이면 continuous다. 그 성질을 이용을 해서 이쪽을 없앴어요. 그래서 복습하다가 그 시퀀스 AN, BN이 AB로 이렇게 수렴한다는 이 증명을 한번 이 내용과 한번 비교를 해보면 굉장히 재밌습니다. 이번에는 합성함수에 대한 미분을 설명하려고 하는데요. 사실 이건 미적분학 내용과 거의 겹쳐요. 스튜어트 책의 그 calculus 책에 보면 2.5장에 그 내용이 있는데요. 제 강의에서 스튜어트 책 calculus 그 섹션 2.5의 두 번째 그 강의를 찾아보면 내용이 거의 겹칩니다. 그 내용을 여기에서도 다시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필요한 lemma가 있는데요. F라는 것이 이 X에서 differentiable인 것과 책에는 지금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는 안 돼 있는데 사실은 필요 충분 조건인 것은 쉽게 설명할 수 있어요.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연속함수 ut가 존재한다는 것과 필요 충분 조건인데요. ut가 다음 두 조건을 만족합니다. ft 빼기 fx는 t 빼기 x로 이렇게 묶었을 때 f'x 더하기 ut로 이렇게 쪼개지고요. 이때 ut의 성질은 t가 x로 다가갈 때 ut의 극한이 0이다. 이 성질을 만족하는 ut가 존재하면 f is differentiable at x와 필요 충분 조건이 됩니다. 네, 예를 하나 들어보도록 하죠. 함수가 x 세제곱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 부분을 계산해야 되잖아요. ft 빼기 fx를 계산하면 t 세제곱 빼기 x 세제곱이 되고요. 여기 t 빼기 x로 인수분해를 해야 되니까 t 빼기 x로 이렇게 묶어주고 여기는 x제곱 더하기 xt 더하기 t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부분이 f prime x 더하기 ut 이걸로 이렇게 분해가 돼야 되는데 ut라는 것은 t가 x로 갈 때 0으로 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쪽에 t가 있는 부분을 보면 이 두 항이 되겠어요. 그런데 이제 이 부분은 t가 x로 다가가면 이것도 x제곱, x제곱이라서 2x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항에다가 끝에 2x제곱을 빼줘야지 이 두 번째 조건 t가 x로 갈 때 ut가 극한이 0이 됩니다. 그래서 2x제곱을 빼줬기 때문에 앞에는 이제 2x제곱을 더해줘서 3x제곱 더하기 이렇게 분해를 했어요. 그래서 이 앞에 3x제곱이라는 것이 바로 f'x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뒤에 xt 더하기 t제곱 빼기 2x제곱이라는 것이 ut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ut는 일단 첫 번째 조건 만족하도록 우리가 만들었고요. 두 번째 조건 t가 x로 갈 때 이건 x제곱, x제곱, 2x제곱이니까 0으로 갑니다. 그렇게 되면 이러한 ut가 존재하기 때문에 f is differentiable at x가 되고요. 여기 있는 값 f'(x가 3x제곱이 된다는 것까지 공짜로 얻었어요. 그러면 이 내용을 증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는 건 이 ut를 구체적으로 이렇게 construct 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ft 빼기 fx 나누기 t 빼기 x, 이거는 우리가 미분을 계산할 때 항상 공부하는 양이죠. 이거 빼기 f'(x 이렇게 정의를 해요. 우리가 f is differentiable at x라고 가정했기 때문에 이 f'(x가 잘 정의가 됩니다. 그래서 물론 분모가 0이 아니어야 되니까 t라는 값은 x가 아닐 때 이렇게 값으로 정의하고요. t가 x일 때는 0이라고 정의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이 ut가 t는 x에서 continuous가 돼야 되는데 지금 이 부분에서 보자면 t가 x로 갈 때 ut의 극한을 생각해 보면요. 앞에 t가 x로 갈 때 이 부분은 f'(x로 수렴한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뒤에가 이제 상수 f'(x가 또 오니까 이걸 빼보면 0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연속이 되려면 즉 ux라는 값을 뭐라고 정의를 해야 되느냐면 0이라고 정의하는 것이 타당해 보입니다. 그래서 0이라고 정의를 했기 때문에 t는 x에서 연속이 된다는 것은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항등식과 이 등식을 만족을 해야 되는데요. 네, 둘 다 뭐 쉽게 보일 수 있습니다. f'(x 이렇게 넘기고 t 빼기 x 넘기면 이 등식이 되는 건 알 수 있고요. 방금 얘기한 것처럼 t가 x로 갈 때 ut의 극한은 0인 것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네, 반대 방향도 쉽게 이해할 수 있으니까요. 우리가 이 내용은 필요 충분 조건으로 이해해도 좋습니다. 사실 이 아이디어가 더 필요한 내용이 있는데요. 이변수 함수의 미분 가능한 함수를 정의할 때 이 아이디어가 쓰입니다. 조금 전에 만든 식이 이건데요. 우리가 이제 보통 이변수 함수를 공부할 때는 델타 x, 델타 y 이런 그 기호를 쓰는 게 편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t 빼기 x를 델타 x라고 이렇게 바꿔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t는 x 더하기 델타 x니까 이 t 대신에 x 더하기 델타 x 이렇게 대입해서요. Fx 더하기 델타 x 빼기 fx 이러면 조금 더 보기 편하죠. x에서 x 더하기 델타 x까지 변할 때 그 말이죠. 그리고 이제 t 빼기 x는 델타 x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f prime x 더하기 u는 이렇게 똑같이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델타 x가 0으로 수렴할 때 이 t가 x로 갈 때니까 델타 x가 0으로 수렴하는 거죠. 그래서 델타 x가 0으로 수렴할 때 u가 0으로 수렴한다. 조건을 이렇게 두 개로 바꿀 수가 있어요. 스튜어트 책에 보면 섹션 11.4의 두 번째 강의에서 그 책에서 644페이지에 있는데요. 이런 이변수 함수가 a, b라는 점에서 미분 가능하다는 것에 그때는 이 부분이 정의가 되는데요. 이 일변수 함수를 똑같이 확장해 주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x에서 x 더하기 델타 x로 되니까요. a, b에서 x 방향으로는 델타 x만큼, y 방향으로는 델타 y만큼 이렇게 변화를 했을 때 이 차이는 지금 여기는 하나인데 이제 방향이 두 개니까 이렇게 두 개로 쪼개지는 거예요. 델타 x는 여기 이제 그 편미분이었을 거예요. x 방향으로 편미분한 값 플러스 여기에 이제 u였는데 u도 두 개라서 그때 이제 보통 엡실론 1이라는 기호를 씁니다. 그리고 여기는 y 방향으로 편미분 더하기 엡실론 2가 되는데요. 지금 엡실론 1과 엡실론 2는 상수가 아니고 이 델타 x와 델타 y에 관한 함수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조건은 이 첫 번째 조건이 되고요. 이 두 번째 조건에 해당되는 거는 지금 변화량 두 개, 델타 x와 델타 y가 모두 다 0으로 수렴을 할 때 엡실론 n과 엡실론 2가 모두 다 상수가 아니고 델타 x, 델타 y에 관한 함수라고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각각의 함수도 0으로 수렴한다. 이렇게 정의를 하는 것이 매우 자연스러운 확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변수 함수 또는 3변수 함수의 미분 가능성을 논할 때는 반드시 이 lemma를 잘 이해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해석학 시간에는 지금 이변수 함수는 안 나오지만 이런 중요성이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강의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chain rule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합성함수 연속을 공부할 때도 거의 비슷한 그림을 그린 바가 있었는데요. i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쪽에 j를 이렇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fi가 j에 이렇게 포함이 되니까요. 지금 여기에 어떤 x를 선택하더라도 fx는 이 j에 포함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 이제 g라는 것을 한 번 더 합성을 하는 것이죠. 여기에 이제 일반적인 r이 되고 여기 한 번 더 합성을 하니까 함수 값이 gfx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가는 것이 f가 되고 여기에서 이렇게 가는 것이 g가 되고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제 한 번에 가는 것을 G 합성 F, 지금 이 기호를 H라고 했어요. 그래서 H라는 함수가 이렇게 정의가 될 때 X에서 differentiable이고 H prime X 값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G prime fx 곱하기 F prime x가 된다. 이 내용을 조금 전에 그 설명했던 lemma를 이용을 해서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정은 f라는 함수는 x에서 differentiable 하고요.
G라는 함수는 fx에서 differentiable 해요. 그런데 기호를 이 fx를 y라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전에 강조했던 그 lemma에 따르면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두 개의 연속함수 ut와 vs가 존재합니다. 일단 f가 x에서 미분 가능하다는 것을 이용해 보면 ft 빼기 fx는 t 빼기 x 곱하기 f'x 더하기 ut이고요. 이 ut는 t가 x로 갈 때 극한이 0이다. 아까 썼던 기호 그대로입니다. 이번에는 g가 fx 대신에 y라고 쓰자고 했으니까 y에서 미분 가능하다는 것을 이용해 보면요. 기호를 t 대신 s, x 대신에 y 이렇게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gs 빼기 gy는 s 빼기 y 곱하기 g'y 더하기 여기 u 대신에 v라고 쓰겠습니다. vs이고요. 조건은 s가 y로 갈 때죠. 지금 아까 t가 x로 갈 때 여기는 s가 y로 갈 때 vs의 극한은 0이다. 그래서 이 두 조건을 만족하는 연속함수 ut와 vs가 존재한다. 이렇게 쓸 수 있고요. T는 i에 있고 s는 j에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계산하고자 하는 것이 h의 변화량인데요. ht 빼기 hx를 계산해 볼게요. 이 h는 정의가 g 합성 f잖아요. 그래서 gft 빼기 gfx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지금 이 자리가 g 뭐 빼기 g 뭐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 양을 보자면 이 값을 우리가 s라고 치환을 하고 이 fx는 아까 우리가 이미 y라고 치환을 했어요. 그래서 gs 빼기 gy니까요. 이 값을 여기에 이렇게 대응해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s가 ft니까요. ft 빼기 y가 fx니까 fx 이렇게 와서 ft 빼기 fx고요. 뒤에는 g'y 더하기 vs 똑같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이 재밌는데 ft 빼기 fx가 있는데 여기에도 ft 빼기 fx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만큼을 통째로 여기에 똑같이 대입을 해줘요. 그러면 t 빼기 x 곱하기 f'x 더하기 ut가 되고요. 원래 있던 g'y 더하기 vs까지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h가 differentiable이냐 그걸 이제 계산하기 위해서는 이 양을 계산을 한 다음에 t를 x로 보냈을 때 극한이 존재하냐 안 하냐 그걸 체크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값 ht 빼기 hx 요 값 대신에 뭘 대입을 하냐면 이만큼 이 항 3개 곱해져 있는 것을 여기에 대입을 해요. 그러면 t 빼기 x는 사라지니까 이것만 남죠. f'x 더하기 ut g'y 더하기 vs 이렇게 남습니다. 이제 마지막이에요. T가 x로 갈 때 극한을 계산해야 되는데요. 먼저 이 앞에 부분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t가 x로 갈 때 ut가 극한이 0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값은 뭐가 됩니까? 0으로 수렴한다는 것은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g'y고요. 이 부분이 이제 조금 어려운데요. VS는 s가 y로 갈 때 0으로 간다라고 했는데 지금 우리 조건은 t가 x로 가는 거거든요. 그런데 t가 x로 가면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면 f가 differentiable이니까 continuous도 되거든요. 즉 t가 x로 수렴하면 ft가 fx로 수렴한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런데 이때 ft라는 것은 아까 s라고 했고요. Fx는 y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 가정은 뭐와 같냐면 s가 y로 수렴하는 것과 똑같은 얘기가 돼요. 그래서 t가 x로 다가가면 s가 y로 수렴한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어요. 그래서 t가 x로 가면 s가 y로 수렴하니까 vs도 0으로 간다. 즉 이 값도 0으로 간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이 조금 어렵죠. 그래서 이것도 0으로 가고 이것도 0으로 가니까요. 극한이 존재합니다. F'x 곱하기 g'y가 되고요. 그런데 y가 아까 fx였잖아요. 그래서 y 대신 fx를 대입하고 순서를 바꿔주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chain rule g'fx 곱하기 f'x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이 페이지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내용이에요. 일반적인 chain rule 증명은 아까 앞에서 강조했던 이 lemma를 반드시 활용해야지 정확하게 이렇게 증명할 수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이로써 5.1을 마쳤는데요. 어떻습니까? 사실 고등학교 때 배웠던 거, 그리고 이제 특히 마지막에 chain rule이 약간 어려웠지만 이건 그 스튜어트 책 미적분 시간에서도 이미 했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5.1은 그렇게 새로운 내용이 있지는 않았습니다. 5.2에는 이제 약간 다른 내용이 나오니까요. 이 내용을 잘 습득하고 5.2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